안녕하십니까, 수상한녀석들의 선데이.
수상한 녀석들의 영우입니다.
네, 우리 벌써 네 번째 검증이죠.
네, 네 번째 검증까지 왔네요.
기분이 어때요?
뭐 특허청 검증단으로서 예.
네, 알겠고요. 자, <laughs> 오늘 무슨, 무슨 실험을 할지 사실 영우한테 오늘은 미리 전달 안 했어요.
음. 왜 안 하신 거예요, 오늘은?
왜냐면 먼저 너한테 실험을 해보고 싶었거든.
음. 어, 그래요?
음, 시민들한테 하기 전에.
음.
이게 뭘까?
이게 인공눈물 같이 생겼는데요?
음, 한번 넣어봐.
지금요?
아, 저기 의심하지 말고 넣어봐 한번.
눈에?
어, 눈에 너 지금 입에 넣냐? 왼쪽도 왼쪽. 그렇지. 자, 오른쪽에 다시 한번 넣어봐.
눈에 안 들어갔어.
자. <laughs> 아니, 보셨어요?
<laughs>
지금 입 벌린 거 보셨죠? 지금 지금 입을, 입을 벌리고 넣었잖아, 안약을.
이게 뭐, 뭐 한 거예요? 아니, 방금 방
아니, 저기 인공 눈물을.
그랬어요, 제가?
항상 이렇게 입을 이렇게 벌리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아무튼 그래요. 아이, 그렇다 해.
<laughs>
<laughs> 이게 왜 그럴까? 오늘 시민들한테 한번, 한번 가볼까? 안 돼!
그러면 가기 전에 주문 의식을 하나.
잠깐만. 나 진짜 너무 창피한데.
삼, 이, 일, 출동!
출동. 제 혹시 뭐 실험하고 생각 없어요? 우리 안다. 우리 알아요. 자, 여기 저 우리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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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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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나나나 일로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열세 살. 자, 이번에 새로 개발된 신약인데 요거를 눈에 넣으면 한 시간 동안 일시적으로 시력이 좋아져요. 이거 오른쪽 눈에 영 점 삼이라니까 오른쪽 눈에도 해봅시다. 자, 이따 할 때 왼쪽 눈 가리고 해야 돼요.
네.
사기치기 없기. 요거 벌써 영 점 사네. 요거
그러다가 좀 위에 좋아요. 어땠어요?
진짜 좋아졌는데? 안약을 넣을 때 입을 벌리고 넣은 거 알아요? 잘 모르겠지? <laughs> 이따 영상을 보여줄게.
안녕하세요. 저희 혹시 특허청에서 나왔는데 아주 간단한 실험 일 분만 도와주시면 저희가
혹시 저희 누군지 아세요? 유튜브에서 본 적 없어요?
네.
아, 나.
<laughs> 간단한 실험을 하나 할 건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씨.
<laughs>
가위바위보! 아 진짜. 널 수 있냐 혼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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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졌다. 어, 반대쪽도. 검증 끝.
검증 끝! 축하합니다. 당신은 세 시간 안에 실명하게 됩니다.
와!
이거 인공눈물 아닌 것 같아.
아, 이거는 맞아요. 아, 저희 몰카 아닙니다. <laughs> 이 몰카 아니고
네.
음. 인공눈물이나 콘택트렌즈 같은 낄 때 항상 입을 벌리고 넣는데 왜 그러냐고.
어, 왜 그러냐?
왜 그런, 왜 그런 것 같아요?
어, 입을 벌려야 동공이 확장된다.
일단 말도 안 되는 소리 감사하고요. 혹시 혹시 어 깜짝이야. 혹시 누군데?
도를 놨습니까?
돌아 돌아. 이거 인공눈물이거든요?
네.
한번 눈에 넣어보세요.
눈에?
네.
어우야, 이거 너무 죽는 거 아니야?
하지 말고
자, 천천히 천천히. 한다 한다.
이 뭐라 어.
이걸 안약을 넣으실 때 네. 입을 벌리나 안 벌리나를 저희가 실험한.
네. 근데 입을 벌렸어요 방금.
아이 병신. 아우. 거기서 입을 벌리냐.
저희가 지금 신촌에서 시작을 해서 한강까지 와서 지금 실험을 마쳤습니다. 어땠어요 오늘?
아, 오늘 뭐 재밌었고요. 왜냐면 사람들이 입 벌리는 거 보는 게 재밌더라고요.
일단은 이거 이유를 몰라서 이거는 정말 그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왜 벌리는 건지.
맞습니다.
그래서 바로 전화해볼까요?
맞습니다. 가실까요?
가시죠.
네, 여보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수상한녀석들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그거는 몇 가지 가설이 있는데요. 보통 이제 눈을 벌리는 신경이랑 입을 벌리는 신경이 뇌 안에서 비슷한 위치에 있거든요. 그래서 눈을 벌리게 되면 입을 벌리는 신경을 자극을 하기 때문에 같이 벌어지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아, 네네.
그리고 또 하나는 보통 이제 한 일에 집중을 하게 되면 다른 근육이 이완이 되는데 그러면서 입이 벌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가 입을 벌리게 되면 보통 눈 밑에 있는 피부를 당기기 때문에 눈을 벌리기가 좀 더 쉽습니다. 그래서 이- 안약을 넣을 때 입을 벌리게 되죠.
아, 네, 선생님 궁금증이 해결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